오늘 마가복음 9장에 있는 말씀을 통하여 참 믿음을 가지자는 제목입니다. 우리나라가 요즘은 아주 심한 혼란기가 왔어요. 대통령이 구속이 되고, 그리고 언론인부터 국회의원들부터 사법부 검사, 판사들까지, 그리고 노동계, 교육계, 군 장성들까지 어떻게 그렇게 일사불란하게 좌경화되어서 친북, 친중 세력으로 그렇게 똘똘 뭉쳐있는지, 대통령이 이것을 고칠 방법은 국민을 계몽하는 것밖에 없다. 국민에게 알려서 국민이 깨우쳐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하시고 상상하지 못했던 계엄령을 발표하시고 불과 2시간 만에 취소를 하셨어. 그걸 가지고 야당부터 친중 세력들은 그들의 뒤에는 중국이 있고 북한이 있어요. 대통령이 내란을 일으켰다고 그를 탄핵을 하고 고소해서 구속을 시켰어. 대통령을 감옥에다 집어넣었어. 그리고 재판하는데 이와 같은 엄청난 사건 때문에 국민들이 눈을 뜨고 비로소 현실을 직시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 대통령을 구속시켜라, 탄핵을 하라 하는 그들 무리들 속에는 중국인들이 이렇게 많이 섞였다는 거예요. 중국인들이. 근데 중국인들이 그걸 발견이 돼도 우리나라 경찰이 그들을 구속하거나 제지하지 않으니까, 오히려 보호해 주니까 득세해가지고, 심지어는 경찰복을 입고 그냥 경찰 옷하고 똑같은 옷 입고 똑같은 모자를 쓰고 섰는데 명찰이 없어. 물어보니까 중국, 한국 사람이 아니야. 한국말 못해. 경찰인 척하고, 이게 나라가 어떻게 이렇게 된지 몰라. 자, 우리나라 이렇게 혼란스럽죠? 그런데 이 현재의 혼란은 우리나라가 새롭게 변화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민족에게 이루어질 것이에요.
전 세계에 2차 대전이 끝나고 난 이후에, 전쟁이 끝나고 난 후에 식민지로 있던 나라들 가운데 한국만큼 발전한 나라가 없습니다. 그래서 3050 국가라는 게 뭐냐면 국민소득 1인당 3만 불 이상, 국민이 5천만 이상 되는 나라, 그게 3050 국가예요. 지금 지구상에 200개 나라 가운데 국민소득 3만 불 초과해서 5천만 명이 넘는 국가가 어디 있는가? 미국, 일본, 영국, 프랑스, 독일, 영국, 프랑스, 독일, 그리고 이탈리아, 그 다음에 한국이요. 캐나다도, 러시아도, 중국도, 호주도 거기 끼지 못했어. 3050 국가에. 저 북미 유럽에 있는 노르웨이, 그리스 이런 나라도 거기 못 들었어. 왜? 국민이 5천만이 안 돼. 한국이 3050 국가 가운데 여섯 번째로 들어간 나라가 됐어. 전 세계에 돌아다니며 보면 한국만큼 살기 좋은 나라가 없어요. 우리나라가 스스로 말하기를 한국을 헬조선이라고 그러지. 모르는 소리 하지 마. 다른 나라 가서 봐봐. 한국만큼 살기 좋은 나라가 없어요. 자, 이와 같이 발전한 한국의 오늘날 이 현실이 어디서 왔을까요? 탁월한 지도자 까닭이었습니다. 그 지도자 가운데 첫 번째로 꼽는 분이 박정희 대통령이었어요. 박정희 대통령 때문에 포항제철이 생긴 거예요. 자기의 부속 부관이었던 박태준이한테 임자가 제철회사를 만들어. 그리고 일본에서 받은 그 청구금 돈을 가지고 포항제철을 만들겠어요. 박정희가 없으면 포항제철이 생기질 않아요. 정주영 회장이 저 현대조선회사 배를 만드는 회사가 세계 최고의 회사가 됐는데 그것도 박정희가 후원해 주지 않으면 되지 않았어. 정주영 회장은 실패는 없다고 해요. 어떤 어려움이나 고난이 있어도 걱정하지 말아라. 다시 도전하면 돼. 실패는 없어. 시련이 있어도 실패는 없어. 도전하면 돼. 너 해봤어? 그 말 하잖아요. 한국이 이와 같이 탁월한 지도자들이 있는 나라가 됐어. 자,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은 포기하기 전에는 실패는 없다. 임자 해봤어? 그 말을 우리는 믿음을 포기하기 전에는 포기가 아니야. 우리는 믿음이 있으면, 믿음이 있는 한 우리는 절대로 실패자가 아니고 우리는 절대로 낙망할 필요가 없어요. 믿음이 있는가 없는가?
믿음이 믿음을 버리기 전은 절대로 끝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실 믿는 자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마가복음 9장 20절 7절에 말씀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나오는 말씀이 뭐죠? 말을 못하게 하고 불 속에 불 속에 경련을 일으키고 쓰러져 하는 그런 어린아이를 데리고 온 부모님이 제자들이 와서 내 아들을 고쳐달라니까 아무리 예수님의 제자들이 못 고쳐주니까 예수님 앞에 와서 할 수 있거든 하십시오. 주님 고쳐주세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합니다 하시고 그 아이를 내 앞으로 데려오라. 그리고 그 귀신을 쫓아라. 그 아이가 당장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 그 귀신이 떠나가고 그 아이가 온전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면서 제자들이 왜 우리는 못했습니까? 그렇게 말하니까 예수님께서 기도 외에는 이런 능력이 나타나지 않느니라 라고 말씀했어요. 포기하기 전에는 실패한 것이 아닙니다. 믿음을 버리기 전에는 절대로 마지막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참된 믿음, 포기하지 않는 진실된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포기하지 않는 진실된 믿음이 어떤 믿음일까요? 마가복음 마태복음 6장 30절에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는 들풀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너희는 낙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가 되시고 너를 돌보시는 자가 계시니 너희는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아라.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 바다를 건너가는데 예수님 피곤하셔서 배고물을 베시고 잠이 들으셨어. 그런데 갈릴리 바다에 풍랑이 일면서 파도가 일면서 배가 흔들리기 시작하며 그 뱃사공 제자들이 너무너무 두려워서 예수님을 깨웁니다. 예수님, 예수님, 배가 빠져들 것 같습니다. 파도가 너무 칩니다. 예수님께 일어나서 믿음이 적은 자들아 왜 의심하느냐. <clears throat> 그리고 파도를 꾸짖으시니 물결이 잔잔했다고 했어요. 예수님께서 파도를 잠잠케 하셨습니다. 믿음이 적은 자들은 왜 의심하느냐? 마가복음 마태복음 14장 31절에 책망하셨습니다.
가나안 여인이 평생 동안 하혈하는 병으로 고통당하다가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지면 나을 것 같다는 믿음을 가지고 사람들 틈을 헤집고 들어와서 그 많은 무리들 가운데 예수님 가까이 와서 그의 옷자락을 잡았습니다. 그러자 자기 병이 즉시 나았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돌이켜보시면서 너희 가운데 누가 내 옷자락을 잡은 자가 어디 있느냐? 옷자락을 잡은 자가 그 여인뿐이었어요. 밀고 밀치면서 다 부딪혔는데 믿음을 가진 여자가 예수님의 옷자락을 잡은 그 믿음의 간절함이 주님께 전달돼서 너희 가운데 내 옷을 잡은 자가 누구냐? 그러자 여자가 접니다. 네 믿음이 크도다. 작은 겨자씨만한 믿음이라도 포기하지 않는 진실한 믿음을 가지면 절대로 마지막이 아닙니다. 큰 나무가 되어서 겨자씨 하나를 심었는데 그 겨자씨가 크게 자라나서 그늘을 만들어주고 새들이 와서 거기에 날개를 거기서 깃들일 수 있는 나무가 되었다 그랬어요. 참된 믿음은 어떤 믿음일까요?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유명한 기도의 왕이었 조지 뮬러라는 사람이 평생 기도응답을 하던 사람인데 자기 친구 하나를 위하여 계속 구원받기 기도했습니다. 임종 순간이 왔습니다. 임종하는 날까지도 그 자기 친구는 예수를 안 믿었어요. 임종하는 자리에 자기를 보러 온 친구를 위하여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 나는 죽어도 나는 천국 갈지라도 나는 예수 믿게 될 거야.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은 포기하지 않는 믿음이 진실된 믿음, 참된 믿음입니다. 두 번째로는 담대해야 됩니다. 두려워하지 않아야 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했습니다. 믿음은 실상입니다. 믿음은 믿은 대로 되는 것입니다. 확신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들은 제자들 가운데 예수님을 보지 못한 자들은 의심하고 있었어요. 그자 그들을 향하여 주님은 믿음이 없는 것을 책망하셨습니다. 꾸짖었습니다. 엠마오로 가는 제자 둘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 지내는 되었다는 때문에 낙심하여 가는데 들리는 소식이 그분이 살아나셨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그들은 믿을 수가 없어요. 낙심하여 엠마오로 걸어가면서 그들이 서로 대화하는데 그 중에 예수님께서 그 가운데 가까이 가시면서 너희가 무슨 말을 하느냐라고 묻고, 그리고 성경에 예언된 말씀대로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을 당한 후에 사흘 만에 부활할 것이라는 것을 다 풀어서 얘기해 주니까 그들이 눈이 밝아지면서 주님을 볼 수 있었어요. 그들은 하나님을 믿게 됐어요. 신앙도 그렇습니다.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 얻을 자가 없나니 천하 만민 중에 구원 얻을 만한 이름, 예수 그리스도 이름 외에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이 확실한 믿음, 담대한 믿음, 포기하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가야 거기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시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여 줍니다. 세 번째로는 그 믿음은 오래 참고 견뎌야 됩니다. 로마서 4장 19절에 아브라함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가 100세나 되어 자기 목이 죽은 것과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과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었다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믿었습니다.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기다렸습니다. 히브리서 6장 14절에 내가 반드시 네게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하셨더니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이와 같이 우리는 금방 결과가 없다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영원히 신뢰하고 영원히 찬양하고 영원히 감사하며 영원히 담대해야 됩니다. 영원히 믿음으로 시인해야 됩니다. 믿음은 인내입니다. 오래 참는 것. 고린도서 13장에 내가 천사에 말하고 내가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주고 내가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을 강조했는데 사랑이 뭘까요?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사랑은 투기하고 자랑하고 교만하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며 불의에 행치 아니하며 그 다음에 뭐라고요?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딘다. 네 가지예요. 사랑이 결정이가 모든 것이 뭐예요? 어떠한 경우에도 인내하는 거예요. 모든 것을 참으며. 두 번째, 모든 것을 믿으며 어떠한 경우에도 믿음을 포기하지 않아. 세 번째로 모든 것을 바라며 어떠한 경우에도 소망을 버리지 않아. 사랑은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네 번째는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했어요.
사랑은 어떤 경우에도 마지막까지 견디는 거예요. 인내하는 거예요. 언제까지 인내할까요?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순교의 자리에서 십자가에 매달려서 피를 쏟으며 주면서 화형을 당하면서 콜로세시움 경기장에서 사자에게 물어 뜯겨가 죽으면서도 그는 하나님을 찬양했으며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은 끝까지 찬양하고 끝까지 사랑하고 끝까지 담대하고 끝까지 신뢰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참다운 믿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강하고 담대합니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되도다. 왜 믿음을 금으로 비유했을까요? 이 세상에 금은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믿음을 금에다 비유한 거예요. 금보다 귀한 믿음, 정금보다 귀한 믿음. 믿음은 변치 않아야 됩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가 왕의 신상에 절하지 아니한 자는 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거기에 굴복하지 아니하고 왕에게 말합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우리 하나님이 계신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지 아니하다 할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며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 절하지 아니할지로 하옵소서라고 했습니다. 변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수아의 믿음도 강하고 담대했습니다. 여호수아를 향하여 말하기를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두려워하지 말라. 믿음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강하고 담대합니다. 강하고 담대합니다. 바울은 내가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궁핍에 처할 줄도 알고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우리 이 말을 많이 인정하죠. 바울이 한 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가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궁핍에 처할 줄 알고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믿음의 사람이 말할 수 없는 고난이 와서 고난에 낙심하고 슬퍼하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영광스러운 일, 놀라운 축복이 임하고 하나님의 기적이 그 앞에 일어나도 거기에 자기의 중심을 빼앗기지 않아. 변하지 않아. 변치 않는 믿음. 나는 결코 변치 않으리. 나는 결코 변치 않으리. 샘물가에 심은 나무가 잎사귀가 푸르는 같이 나의 믿음은 나의 영혼은 변치 않으리. 이와 같이 우리의 믿음은 변함이 없는 믿음, 금보다 귀한 믿음을 가져야 그 믿음이 포기하지 않는 믿음이에요. 임자 해봤어? 그게 무슨 소리죠? 정정회장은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절대 자기는 포기하지 않는데요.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자기는 다 할 수 있대, 다 할 수 있대. 근데 전쟁 나는 게 제일 어렵대. 전쟁 말고는 어떤 어려움이 와서 다 자기는 극복할 수 있대. 그게 예수 안 믿는 사람이 그 말이 얼마나 놀라운 일이에요. 더군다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 안에서 능치 못하겠다는데 어떻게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 믿음을 버리고 포기할 수 있습니까? 그것이 바로 참된 믿음입니다. 바울이 그래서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감옥에 쇠사슬에 의해서 로마 감옥에서 너무 추워서 디모데를 향하여 내가 올 때 어느 집에 두었던 그 가죽옷을 가져오너라. 내가 너무 춥다. 그리고 성경책도 가져오라. 그런 풍부에 처할 수도 궁핍에 처할 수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는데 그것을 가지고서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두 다 있다 한 말이에요. 그게 내가 불가능이 없다. 난 할 수 있다. 예수 믿어서 나는 뭐 기적을 해갖고 뭐 한다. 그런 뜻이 아니야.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떤 경우에도 변하지 않아. 한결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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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이 변함이 없는 것 같이. 이것이 진실된 하나님께서 보실 때 귀히 여기시는 믿음입니다. 다섯 번째는 뜨거운 믿음, 열정적인 믿음입니다. 사도행전 2장 1절에 오순절이 이미 이름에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극하고 급하고 강한 바람소리 같은 것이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이 혀같이 갈라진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라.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각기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 시작하니라. 오순절날 성도들이 다락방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성령이 그들 머리에 임하여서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을 받습니다. 여기서 뜨겁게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에게 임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은 마중물이 있어야 된다 그랬죠. 시골에서 펌프를 가지고 물을 길어 올릴 때 먼저 물을 붓고 펌프질을 해야 지하수 깊은 곳에 있는 물이 솟아오르는 것 같이 금식도 하고 서원 기도도 하고 철야도 하면서 부르짖어 기도하면서 사모하면서 마중물 부어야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열정적인 기도와 마중물을 붓는 기도예요. 모세에게 하나님께서는 불꽃 가운데 나타나서 말씀하셨습니다. 왜 불꽃이었을까요? 불은 시련을 상징합니다. 불은 열정을 상징합니다. 우리는 시련을 견디는 믿음을, 불같은 믿음, 그리고 고난과 시련을 다 극복할 수 있는 열정적인 믿음을 가지고 이스라엘의 찬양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찬양 중에 거하시는 하나님이죠. 하나님의 열심 가운데 믿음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요한계시록 3장 15절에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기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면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치리라 하시면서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라고 요한계시록 3장 19절에 말씀하였습니다. 우리는 열정적인 믿음, 시련을 견디는 불같은 시련을, 불같은 열성을 가지는 믿음을 가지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보실 때 포기하지 않는 참된 믿음의 상징이 됩니다. 여섯 번째는 그 믿음은 아름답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2절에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천국에 올라가 보니까 하나님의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데 그 예루살렘의 모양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이 그렇게 아름다웠어요. 우리 그리스도인은 주님을 만나 공중혼인잔치에 신랑 되신 주님을 만나러 준비된 우리 그리스도인은 단장한 신부같이 우리가 정숙하고 아름답고 고귀한 믿음이 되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은 가장 아름답고 가장 복된 성도 사람이 주님을 사랑하는 자, 예수께서 공중에 나타나실 때 예비하고 예비하세. 신랑 되신 예수 만날 때 신부가 단장되어 있는 신부, 준비되어 있는 신부같이 우리 그리스도인은 선하고 아름답습니다. 하나님 앞에 준비된 성도는 복된 사람입니다. 믿음 이외에 우리는 다른 어떤 것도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부러워할 것이 없습니다. 아무리 인물이 출중하게 예쁘고 잘나도 믿음보다 못합니다. 아무리 돈이 많고 부유해도 믿음보다 못합니다. 아무리 세상에서 대접받고 잘나가고 영광스럽고 부귀영화 누려도 그 안에 믿음이 없으면 믿음이 있는 자보다 아름답지 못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주님을 맞이할, 공중에서 주님을 맞이할, 신랑된 주님을 맞이할 신부된 우리들은 단장된 것 같이 아름답습니다. 준비되어 있는 자가 됩니다. <clears throat> 이삭이 자기 아들 에서가 믿음이 없어서 이방 여인을 사랑하는 것을 보고서 이삭과 리브가는 마음에 근심했다고 했습니다. 믿음으로 행하지 않는 에서를 보고 근심했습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준비되어 있는 참 신부된 성도의 모습을 갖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보실 때 우리는 근심의 대상입니다. 참 믿음은, 참 믿음이 없으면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참 믿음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담대합니다. 인내합니다. 변하지 않습니다. 열정을 갖습니다. 그리고 신랑을 맞이하기 위해 준비되어 있는 신부처럼 아름답습니다. 선합니다. 고귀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이 마지막 때 삶도 우리는 담대한 믿음, 참된 믿음, 하나님께 보실 때 귀히 여기시는 믿음의 소유자가 저의 믿음의 여러분 믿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